안녕하세요. 영차영차 선출 김영입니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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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자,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제가 어떻게 또, 예? 이 축구인으로서, 예, 야, 이게 뭡니까 이게. 자, 우리나라 축구 국가대표 지금 현재 요번 버전 그 국대 추리닝입니다. 이게 국대 추리닝인데 위아래로, 예, 요거 한번 리뷰 한번 해볼게요. 이거 입고 다녔어요. 이거 입고 다녔는데 왜 이게 옛날 버전이죠. 호랑이 자세히 보시면 호랑이가 이렇게 백호가 딱 있죠. 근데 요게 요번에 요 모양으로 바뀌었습니다. 요 모양. 요 호랑이 약간 캐릭터 모양으로 바뀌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백호 모양이 더 좋아요. 이 백호가 약간 더 좀 제 나름대로 있어 보이는데 너무 귀여운 호랑이로 바꾸지 않았나 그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자, 이거는 위아래가 다 있는데 내가 입고 다니는 왜 이거는 밑에 거가 없냐, 제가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예전에 이게 좀 오래됐어요. 받은 지 오래됐는데 이게 질이 되게 좋아. 몇 년을 입어도 아직 그대로인데, 이게 그 우리나라 축구 국가대표 이제 골키퍼 출신의 김승규 선수가 준 겁니다. 승규 차 트렁크를 열고 <laughs> 제가 야, 저거 예쁘다, 나 진짜 입고 다니면 영광일 것 같다 해가지고 줬는데, 바지도 줬는데, 아시다시피 승규가 키퍼다 보니까 키가 크잖아요. 저랑 다리 길이가 안 맞아가지고 <laughs> 이만큼이 남더라고. 그래서 바지는 내가 갖고 가도 못 입으니까 요거만 가져갈게 해가지고 입었는데, 이거 되게 몇 년째 축구할 때마다 잘 입고 있습니다. 뭐 날씨 좀 쌀쌀하거나 아니면 어디 가서 좀 있어 보이고 싶을 때 잘 입고 있었는데, 요번에 신상 유니폼을 받았습니다. 신상. 자, 신상 이걸 받았는데 이 신상이 다른 점, 이거와 다른 점. 예. 자, 일단 이거는 뭐 색깔은 다 다르죠. 색깔 다른데 요거는 이 구멍이 있습니다. 이 소매에 보면 이렇게 구멍인데, 원래 손가락 끼라고 이렇게 있는 건지 그런 용도인 것 같아요. 아무튼 있고, 이건 없어요. 그리고 요번 신상은 제가 생각할 땐 전에 거보다 좀 타이트해요. 엄청 타이트하고 좀 스판 재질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리고 엄청 재질이 얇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거에 비해서 얇아요. 얇아서 제가 입어보니까 여기 그 이제 찌찌가 좀 튀어나오는 그런 단점이 살짝 있습니다. 그 외에는 엄청 편합니다. 신축성도 좋고 엄청 편하고, 또 멋있는 게 뭐냐면 자, 팔에 이게 핑크색이 들어가 있죠. 여기는 또 약간 푸르스름한 회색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보면 대한민국 코리아 대한민국이라고 이렇게 다 이렇게 박혀 있어요. 마킹이 다 돼 있는데 이쪽도 마찬가지로 멋지게 디테일하게. 그리고 더 디테일한 거, 등에 보시면 또 이렇게 뭐라고 적힌 거야? 국가대표. 예, 국가대표 대한민국 또 코리아 영어 다 적혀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보일 듯 말 듯 주인인 사람만 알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적혀있어요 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호랑이 차이점 보이시죠? 이게 수정 전 우리나라 국가대표 엠블럼이었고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게 호랑이가 얼굴을 더 두각해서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백호가 더 좋아요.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 Just Do It, 아까 말한 Just Do It 한글. 우리 한글이 전 세계에서 문자 중에 제일 예쁩니다. 그래서 한글로도 이렇게 딱 한글로도 Just Do It 대한민국 다 적혀있습니다. 영어로도 적혀있고. 그리고 보시면 그 와중에 이게 실밥이 이렇게 <laughs> 실밥이 요런 실밥을 아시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끊으면 되고요. 이제 바지를 볼 텐데, 바지 이거도 타이트합니다. 타이트하는데 엄청 편해요. 제가 입어봤는데 바지 입어봤는데 얼마나 타이트하냐면 남자의 그 중요 부위가 도드라지게 나올 정도로 <laughs> 타이트합니다. 여기도 보면 이제 우리 그 새로 바뀐 엠블럼 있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핑크랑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중요한 게 뭐냐, 아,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얼마나 요번에 한글을 사랑하는지 볼 수 있는 바지 뒷부분에 보면 대한민국이라고 이렇게 또, 예? 마킹이 이렇게 보일 듯 안 보일 듯 되어 있습니다. 누가 봐도 한국 거죠, 대한민국. 제가 이 착용샷을 보여드리고 싶던데 착용한 걸 보여드리면 이게 너무 타이트해가지고 민망하지 않을까. 예. 아무튼 제가 뭐 옷 재질 뭐 다 좋습니다. 근데 느끼기에는 이거는 겨울에 입으려면 항상 뭘 입어야 돼. 좀 쌀쌀할 때 입기에는 좀 얇아요. 이게 진짜 스판으로 타이트하게 되고 편하게 돼 있는데 되게 얇다는 점. 단점은 좀 얇았고 입고 운동하기 너무 편하다. 요거는 살짝은 두꺼워가지고 조금 더 쌀쌀할 때 입어도 되고, 평점을 내리자면 자, 디자인 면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나온 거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디자인은 여기 좋습니다. 자, 엠블럼은 저는 개인적으로 구 유니폼이 좋습니다. 엠블럼 저는 요 호랑이가 좀 더 카리스마 있어 보이고 요게 좋고, 그 다음에 신축성 따졌을 때는 현재 유니폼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모든 걸 통틀어서 어느 게 좋냐 했을 때 저는 현재 유니폼이 좋습니다. 요겁니다. 아무튼 요거 제가 요거 입고 앞으로 영차영차에 자주 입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가대표 유니폼 리뷰였습니다. 영차영차. 핏이 좋습니다. 핏이 일단 뭔가 있어 보이잖아요, 되게. 예. 이거 저희 축구팀 그 동생들도 엄청 많이 노리지만 팔라고 하는데 절대 안 팝니다. 저는 너무 좋습니다. 자, 이게 자, 구유니폼입니다. 구유니폼도 까만색입니다. 밑에가. 그래서 뭐 큰 차이 없기 때문에 위에만 이렇게. 그 밑에 건 없어요, 사실. 어떻습니까? 뭐가 낫습니까? 여러분의 선택은?